안녕하십니까, 정인태입니다. 그것이 알고 싶다에서는 여러분의 제보를 기다립니다. 전화 제보 공이 이일일삼 오오공공. 네, 여러분들이 그것이 알고 싶다. 네, 많은 사람들이 알고 있는 프로죠. 네, 그래서 어, 여러분들이 그것이 알고 싶다에 에, 여러분들이 제보를 원하시는 분들은 네, 제보를 많이 해주시길 바랍니다. 그래서 우리가 침묵하면 안 돼요. 네, 뭔가 에, 사회에 불의한 사실이 있다. 그리고 우리 사회가 잘못 돌아간다. 그리고 어, 돈 없고 힘 없고 백 없고 병들고 늙고 사회적 약자들이 고통을 받음에도 불구하고 우리 사회가 방관하고 있다. 그러면 그 사회는 병들어가게 됩니다. 저는 사회적 인과의 법칙을 믿어요. 그래서 에, 결국에는 우리 사회가 요즘에 이렇게 병든 이유는 결국에는 우리가 사회를 치유하지 않으면 안 됩니다. 개인도 개인의 문제지만 우리 사회의 문제를 치유하지 않으면 그 사회의 공동 구성원들이 모두 피해를 볼 수가 있는 겁니다. 단적인 예로 지금 현재 기후변화가 굉장히 심하죠. 기후변화 문제로 인해서 이것을 우리 사회가 방치하게 되면 이 기후변화의 문제는 앞으로도 우리 사회 구성원들한테 그대로 돌아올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것이 알고 싶다에서 다양한 제보를 받고 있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전화 제보를 통해서 또는 그것이 알고 싶다 홈페이지에 가면은 여러분들이 또 다양한 제보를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그것이 알고 싶다 같은 경우에는 우리가 인터넷에서 그냥 네, 그것이 알고 싶다 이렇게 치게 되면은 네, 여기 보면은 공식 홈페이지가 있, 있습니다. 네, 공식 홈페이지에 들어가서 시청자 참여, 네, 시청자 참여 제보하기, 네, 제보하기를 누르게 되면은 네, 여러분들이 제보를 할 수가 있습니다. 네, 그래서 많은 분들이 제보를 해주시길 바랍니다. 그래서 어, 국민들의 알 권리, 그리고 앞으로 대한민국 국민들의 정신, 또 육체적인 건강을 위해서, 또 행복을 위해서 우리가 끊임없이 목소리를 내야 된다. 우리의 목소리가 세상을 바꿀 수가 있습니다.